상대방 어머니에게 현금으로 10억 원 이상을 송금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같이 살고 있었던 전셋집, 상가, 아파트가 모두 처음부터 상대방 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었고요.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조유라 변호사입니다. 이혼 소송 왜 하십니까? 이혼 소송도 최종적으로는 결국 돈 많이 받으려고 하는 소송입니다. 오늘은 구체적으로 어떤 재산이 이혼 소송에서 분할 대상 재산에 해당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생활비를 각출하는 등 내 재산은 내가 관리한다 라는 식의 인식이 높아졌기 때문에 10년 이상을 산 부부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어떤 재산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혼인생활 중 각자 재산을 각자 관리했다고 하더라도 이혼소송 재산 분할은 혼인기간 중 양 당사자가 유지, 형성한 재산을 각자의 기여도에 따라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양측이 어떤 재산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의 재산을 어떻게 확인할까요? 부부라고 하더라도 소송 외에서는 상대방의 보험이 얼마인지, 예금이 얼마인지 라는 것들은 개인정보에 해당되기 때문에 아무리 배우자라고 하더라도 금융기관에서 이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재산을 전혀 알지 못하는 경우라면 소송에서 법원의 명령을 통해 상대방이 어떤 재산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소송 초반 단계에서 법원이 재산 명시 명령을 해서 각 당사자에게 자신의 재산 목록을 스스로 작성해 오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재산 명시 목록 작성 단계에서 법원이 안내하는 사이트에 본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하면 자신이 어떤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지, 어느 은행의 예금은 얼마인지, 어떤 보험을 갖고 있는지 모두 조회됩니다. 법원에 재산 명시 명령이 있으면 양 당사자는 위 사이트를 통해 조회된 자신의 재산 내역을 재산 목록으로 작성해서 제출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사자들은 상대방이 제출한 재산 목록을 보고 어떤 보험에 가입하고 있었구나, 어떤 부동산을 갖고 있었구나 하는 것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혼소송 진행 과정에서 재산 명시 목록, 금융거래정보 제출 명령 신청, 사실조회 신청 등의 절차를 이용해서 상대방이 어떤 재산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위 재산을 어떻게 관리했는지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이혼 소송을 앞두고 급하게 재산을 은닉한 경우가 아니라 오랜 기간에 걸쳐서 재산을 은닉한 경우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이 재산을 의도적으로 은닉했다라는 점을 입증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가 진행했던 사례 중 실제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요. 저희 의뢰인분은 초혼인 여성분으로 혼인기간 내내 전업주부로 생활했기 때문에 재산관리 등에 크게 밝지 않으셨고요. 상대방은 돈을 아주 잘 버는 전문직으로 이미 한 번의 이혼의 경험이 있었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결혼 후 자녀도 낳지 않고 상대방의 전혼 자녀를 10년간 애지중지 양육하셨어요. 그러던 중 상대방의 외도 사실을 확인하게 돼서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는데요. 상대방은 이미 이혼의 경험이 한번 있어서인지 혼인생활 내내 자기 명의의 재산을 형성해 놓지 않는 등 이미 이혼을 염두에 두고 재산 분할을 준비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혼 소송 과정에서 알고 보니 상대방이랑 같이 살고 있었던 전셋집, 그리고 상대방 소유로 알고 있었던 상가, 아파트가 모두 처음부터 상대방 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었고요. 상대방 명의로 된 재산은 몇 개의 예금 채권에 불과했습니다. 제가 수많은 사건들을 진행해 봤지만 이렇게 40대 중반까지 철저하게 자기 명의로 재산을 하나도 만들어 두지 않은 분은 정말 처음이었어요. 저는 정말 울고 싶은 심정으로 상대방의 3년치 금융거래 내역을 꼼꼼하게 확인했는데요. 내역을 확인하다 보니 상대방이 약 2년 정도의 기간 동안 상대방 어머니에게 현금으로 10억 원 이상을 송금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0억을 한꺼번에 보낸 것은 아니고요. 1,000만 원, 2천만 원 이런 식으로 10억을 나눠서 2년에 걸쳐서 어머니에게 송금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죠. 또한 상대방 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었던 전세 보증금 역시 상대방이 본인의 계좌에서 실질적으로 부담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 거래 내역을 근거로 상대방 어머니는 소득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 어머니 명의의 전세 보증금, 상가, 아파트 등은 실질적으로 상대방의 재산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설령 상대방 어머니의 명의의 재산이 상대방의 재산으로 볼 수 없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어머니에게 송금한 10억 원 상당 그리고 전세 보증금은 은닉재산이므로 분할 대상 재산에 포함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법원은 상대방 어머니 명의의 부동산이 곧 상대방의 재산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상대방이 실질적으로 부담하였음이 확인되는 전세보증금, 그리고 상대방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어머니에게 송금한 10억 원 상당의 돈은 은닉재산으로 분할 대상 재산에 포함된다고 봐 저희 의뢰인에게 5억 원 이상의 재산분할금을 인정했습니다. 이처럼 단기간에 은닉행위가 이루어진 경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의도적으로 재산을 빼돌렸음이 명백히 확인되는 사안에서는 은닉재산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럼 결혼 전 취득한 재산도 혹시 분할 대상 재산이 될까요?
여러분들 특유재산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특유재산은 혼인 전부터 보유하고 있던 재산이나 결혼 중 일방의 명의로 상속, 증여받거나 취득한 재산을 의미하고요. 이 특유재산은 원칙적으로 분할 대상 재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결혼 전 보유하고 있던 재산은 당연히 분할 대상 재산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런데 특유재산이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이 재산을 유지하는 데 기여한 경우라면 위 재산도 분할 대상 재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결혼 전 내가 취득한 재산을 나눠야 되는 건 불공평한 거 아닌가요?
결혼 전 취득한 재산을 모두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시키는 건 아니고요. 법원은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통해서 이 재산을 분할 대상 재산에 포함시키는 것이 공평한지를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 부부의 경우에는 혼인 전 취득한 재산을 분할 대상 재산에서 제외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결혼 기간이 길고 상대방이 혼인 전에 내가 취득한 집에서 살았다, 거기서 같이 자녀를 양육했다 라는 경우라면 결혼 전 내가 취득한 재산이라고 하더라도 이를 분할 대상 재산에 포함시키되 내 기여도를 상대방의 기여도보다 훨씬 높게 인정해서 합리적으로 재산 분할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오늘은 이혼소송에서 상대방의 재산을 어떻게 찾아내는지, 어떤 재산이 분할 대상 재산에 해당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혼소송 보통 1년, 길게는 2년까지도 지속되고 그 진행 과정이 다른 어떤 소송보다 당사자들에게 몹시 고통스럽습니다. 이러한 불편 그리고 정신적 고통을 감수하고 왜 이혼소송을 진행하시겠어요? 합당한, 경제적으로 만족할 만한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입니다. 재산 분할을 안 주기 위해, 재산 분할을 부당하게 더 많이 받기 위해 취하는 꼼수들은 보통 대부분 다 들통나기 마련입니다. 이 경우 오히려 재판부에 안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고요. 따라서 이혼 소송에 앞서서 얄팍한 꼼수를 부리지 마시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전문가를 통해서 사실관계를 기반으로 한 합당한 합리적인 재산 분할을 받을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조유라 변호사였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